음, 농현입니다. 유월 십일 음, 우리 업자들한테는 자, 수금의 계절입니다. 수금의 계절. 아, 제가 십일월부터 지금까지 현재까지 자, 필드를 다니죠. 음, 농가를 다니고 음, 항상 같은 얘기를 했었죠. 일. 물질. 어, 물 주는 방법, 물 간격, 물량, 음, 온도. 자, 주야간 온도, 다른 말 일교차죠. 일교차. 그리고 어, 야간 온도, 주간 온도, 이 한기, 어, 한기에 대해서. 그리고 삼. 이 습도 관리. 습도 관리가 다른 말이지. 어, 습도 관리. 자, 어, 늘 이런 부분을 더 많이 얘기했던 것 같아요. 음, 재배로는 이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물질이에요. 물질. 물질. 자, 여기 열매 양도 들어가는구나. 자, 이 물질이 제일 중요해요. 이 물질 여하에 따라 이 신초가 나가고 꽃이 피고, 어, 그 신초가 나가고 꽃이 피니까, 그리고 순의 양이 결정되니까. 음, 정말 이게 특별한 게 없어요. 특별한 게. 자, 근데 왜 저 때문에 망했다고 합니까? 음, 결국은 한 열 분 정도가 지금 좀 심하게 그러네요. 아, 돈을 못 주겠다. 음, 왜 항상 결론이 여기로 가는 거죠? 돈을 못 주겠다. 니 때문에 망했다. 왜? 하, 이, 삼월 달에 말이에요. 음, 이때 열매 양, 이때 열매를 막 신나게 달아놓고, 삼월, 삼월은 그나마 괜찮아. 근데 이월 달에, 어? 이월 달에 아시를, 어? 한두 개 달라 그랬죠. 근데 네다섯 개, 어? 많게 여섯, 일곱 개를 달았는데 이게 된다고 생각해요? 하... 왜 나는 이걸 반복하는지 정말 이해가 안 돼요. 제가 제일 싫은 게 이거예요. 반복. 더 나아지기 위해서 반복하는 건 괜찮아. 근데 이 뭐 하는 거야 이게? 니나 내나 감정상하고 니나 내나 안 되잖아. 니 농사가 안 됐다. 정말 미안해요. 근데 그게 왜? 저 때문이에요. 난 이게 정말 싫은 거예요. 너 때문에 망했다. 니 때문에. 하... 살아가는 거잖아요.
니나 내나 가장으로서 아, 먹고 살기 위해서, 응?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, 더 나은 인격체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살아가는 건데 왜 이걸 남 탓을 해요? 남 탓을 하면 뭐가 바뀌는데? 아, 개업 삼 년 차요. 내가 여기까지 오기 위해서 내 재고 한번 보여줬죠? 재고가 삼, 사천이 넘어요. 왜 저렇게 재고가 생겼냐? 어떻게 하면, 어? 내가 이 비료팔인 내가 우리 농민들한테 좋은 비료를 어, 컨택해 줄 수 있을까? 그 마음에 이것저것 제가 아, 지금까지 정말 많은 걸 다 만져봤어요. 그 과정에 저만큼 남았고 후회는 안 하는데 그만큼 나는 최선을 다했다는 거예요. 최선을. 하, 낮에는 어떻게든 농가를 다니고 밤에는 또 그걸 또 서류를 정리하고 새벽에 일어나서 또 정리하고. 왜? 나와 인연된 사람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 위해서. 그렇게 난 열심히 살아왔잖아요. 그러면 고맙다 해야 되는 거지. 왜? 아, 주기 싫으면 안 주면 됩니까? 배 대표, 배 대표님이 어? 이때 도와줘서 고마워요. 이게 먼저고. 근데 배 대표, 내가 오래 했는데 아, 생각보다 안 됐어. 응? 내가 얼마나 더 주고 좀 어? 연말이나 이월 좀 해주면 안 되나? 응? 이게, 이게 예의예요. 이게. 하... 진짜 막 진짜 막 그런 생각 많이 해요. 왜, 왜 나는 이러고 있지? 어떻게든 도움이 되고 싶어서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, 하, 제발 정말 부탁을 드릴게요. 하, 내 개업식 때요? 맘먹고 왔는 그 양반, 당신, 당신도 진짜 그건 아니야. 하, 중간중간에 써가 망했다? 어? 하, 어떻게 망하냐고, 어떻게 해요? 하, 물질, 온도, 습도, 열매양, 이 모든 관리, 이거는 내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리고 그러면 당신들이 망했다 하면 나랑 해서 잘 된 사람은 뭐냐 이거지. 그냥 좀 진지하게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좀 바라봐요. 하, 너무 답답해서 그냥 이런 얘기를 합니다. 농사에서 포인트는 물질이에요, 물질. 잘 짓는 모든 사람들이 같은 얘기를 하잖아. 물을 잘 주라고. 물 주는 방법, 물 간격, 물 양, 거기에 답이 있다고. 비료는 일, 이, 삼, 사 밸런스만 맞춰주면 된다고. 제발 많이 좀 생각하고 살아요.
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더 나은 에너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이 에너지가 나빠지면 왜 만난 거야? 왜, 왜 같이 가는 거예요? 이러면 같이 갈 이유가 없는 거예요. 니나 내나 인격 최고, 니나 내나 좀 더 잘 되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런 생각 안 해봐요. 내 농사가 안 되면 토양을 바꿀 생각을 하든지요, 시설을 바꾸든지 어떻게든 자꾸 개선을 찾으라 이거예요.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봐요. 이상입니다.